반갑습니다, 여러분. 유튜브 도시탐험가입니다. 오늘은 충북 증평에 위치한 도깨비 아파트라고 불리는 윤모 아파트라고 왔는데, 바로 이쪽이 아파트고요. 여기는 폐아파트예요. 근데 사람이 몇 명이 살기는 살거든요. 이게 TV 방송에도 여러 번 나온 아파트인데 공사 대금을 받지 못한 분이 이렇게 유치권을 설정해 가지고 거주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근처에는 이렇게 도로도 있고 차들도 다니고 한데 유독 이쪽만 폐아파트인 그런 상황이에요. 아, 건물도 아파트도 한 10층이 넘어 보이고 엄청 호실이 많은데 왜 폐아파트가 됐을까? 안타깝다, 맞죠? 한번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여기 보시면은 진짜 오랜 세월 사람의 손길이 안 닿으니까 풀 같은 것도 다 나 있고 이런 식으로 완전 콘크리트랑 풀이랑 같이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는 우편함인데 우편함도 다 나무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유치권 행사 좀 해가지고 적혀 있고요. 아파트 입구는 대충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. 와, 2층으로 가는 길 나와져 있고, 겁난다. 여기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곳곳에 이렇게 종이가 붙어 있어요. 요 집은 사람이 사나봐, 사람이 안 사나, 이렇게 갖가지 청소 도구들 박스채로 적혀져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작동하지 않고요. 여기는 문이 열려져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제가 못한 거 아니고요. 아파트 구조가 나쁘지는 않아. 와, 여기 사람이 살았던 방 같아요. 침대 매트릭스가 두 개가 있고 사람이 거주한 담요의 흔적이라든지 이런 게 그대로 남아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수납함, 붙박이 옷장이고요.
여기도 또 다른 방인 것 같은데 또 다른 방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디자인은 상당히 오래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죠. 베개랑 곰팡이 선 벽지랑 대충 이런 식이라고 윤모 아파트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병 성윤모가 살아서 윤모 아파트가 아니라 그냥 아파트 이름 자체가 윤모 아파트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아파트가 그렇게 안 좋은 아파트는 아닌 것 같은데 어차피 이런 거야 인테리어에서 바꾸면 되는 거고. 여기가 화장실, 그리고 여기가 큰 방인 것 같습니다. 큰 방인 것 같은데 이 방 달력은 2007년도에 멈춰있는 달력이 대박이다. 와, 물 떨어지고 있다. 천장에서 바닥에 물이 고이고 있어요. 관리가 오랫동안 안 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여기도 내려가는 계단이 있네. 내려가는 계단이 있고 저 집은 사람이 살았나봐. 커튼이랑 쳐져 있습니다. 와, 진짜 신기하게 생긴 그런 아파트. 옛날 아파트에 이런 거 있으면은 여기서 롤러스케이트 타고 지나가고 그랬는데.
냉장고, 세탁기 다 남아있어요. 생활의 흔적이 아직까지 있다.